여러분 안녕하세요. 좀 시끄럽죠? 네, 월요일입니다. 저는 이제 항구까지 걸어가려고, 네, 눈보라가 그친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이제 원래 버스 타려다 걸어가기로 결심했습니다. 이 눈바람 보이시나요? 눈바람? 와, 씨. 아, 이래서 눈보라 치는 날엔 다니면 안 되는 건가요? 왜 안 되는 줄 알았어요. 길이 막혔어요. 어쩔 수 없이 돌아가야 되겠다. 와, 너무 아름답다. 너무 아름답다. 3시. 아, 저 눈 쌓인 거 보세요. 와. 북극으로 가는 배가 여기서 출발해요. 너무 멋있다. 아, 저기 가고 싶지만 눈이 너무 많아요. 눈이, 저게 레닌호거든요. 우와, 눈 오는 거 보세요. 이야, 장난 아니다. 자, 저기까지 도전! 레닌호예요. 저게 쇄빙선이래요. 와, 너무 멋있다. 이제야 항구 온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요. 와, 레닌호 들어가 보고 싶다. 수요일에는 여는데. 여러분은 꼭 와보세요. 알았죠? 월요일, 화요일은 쉬어요. 아, 오길 너무 잘했어요.
누군가 옵니다. 누굴까요? 네, 이렇게 갑니다. 만족, 만족! 오길 잘했어요. 방문할 수 있었으면 더 좋았겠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충분히 올만한 가치가 있었습니다. 너무 좋네요. 진짜 오길 너무 잘했어요. 다음엔 쇄빙선 꼭 가보고 싶어요. 와, 움직이는 것 좀 보세요. 너무, 너무 아름답다. 와, 진짜 바다 한가운데 서 있는 것 같아요. 보면은 파도 같은 굴곡이 있잖아요. 그쵸? 코스모포트. 여기 분명히 카페거든요? 카페인데 물고기를 파네요, 물고기를. 카페 맞는데 신기하죠? 이렇게 생겼군요. 너무 멋있다. 와, 어제 알로샤 보이세요? 여기 알로샤. 와, 너무 아름답죠? 와, 너무 아름답다. 와. 이게 지금 뭐가 쌓인 거죠? 이거 눈인가요? 도대체 뭐가 산적된 거지?